2025 LCK Awards Player of the Year 올해의 선수는 BDD 곽보성 선수입니다. 축하합니다.
네, 올해 BDD 선수의 서사는 정말 대단했습니다. 승리의 순간에도 패배의 순간에도 묵묵히 그 자리를 지켜오며 팀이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왔습니다. 그 꾸준함은 본인을 증명하기 충분했고 오늘 그 서사를 완성시켰습니다.
네.
감동적인 서사를 만들어낸 BDD 선수인데요. 올해의 선수상을 수상한 BDD 선수에게는 이전보다 2배 더 커진 상금, 1,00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.
자, 동료들의 축하와 함께 기다리고 있는 BDD 선수입니다. 플레이어라는 단어를 좀 새롭게 느끼게 만들었던 BDD 선수가 되겠는데요.
네.
2025 LCK Awards Player of the Year BDD 곽보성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받게 돼서 너무 좋고요. 이 상을 받기까지 되게 쉽지 않았는데 그 뒤에는 저희 팀원들이랑 감독 코치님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내년에 당연히 더 잘할 수 있는 자신감도 있고 내년에 또 이런 개인 수상 좋지만 내년에는 저희 팀원들과 다 같이 웃을 수 있는 트로피 하나 꼭 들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자, 올 한 해를 마무리 짓는 이 행사 LCK 어워즈가 이제 막을 내릴 시간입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말씀.
그리 쉽지는 않겠지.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아니야.
출연진분들 자유롭게 사진 찍으시면 될 것 같고요.
그래도 날아오를 거야.
그리고 선수들도 이제 최대한 사진 모아서 관람객분들께서도 앞으로
작은 날개짓의 꿈을 담아 조금만 기다려봐. Oh yeah.
나가실 때 먹기드로 당첨되신 거 인포데스크에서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게 그리 쉽지는 않겠지. 내가 허락받은 시간이란 오래전 기대만큼 평화롭고 희망찬 시대가 아냐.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.